네, 선생님, 야구형 게임에서 야구형 준비운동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야구형 준비운동으로 어, 홈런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 거예요. 홈런을 치면 일 루, 이 루, 삼 루 돌아서 홈까지 그대로 걸어올 수 있잖아요. 달려오거나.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 기회팔찌 두 개 먼저 획득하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한 바퀴를 돌아와서 이걸 차고, 예, 먼저 오는 친구 몇 명 칭찬해주는 약속을 하면 됩니다. 오늘은 세 명. 자, 여기서 가위바위보 이기면 일 루, 이 루, 삼 루 돌아와서 여기 와서 그냥 이게 바로 찹니다. 진 친구는 이걸 계속 하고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아이들이 점점 줄면 다섯 명밖에 안 된다. 근데 아이들은 이 루, 삼 루를 돌고 있어요. 그럼 여기 없으면 그 친구는 계속 이 점핑 잭을 하고 있어야 돼요. 사람이 없으면. 있으면 그냥 계속 상대를 하면 되고. 자, 오늘은 이거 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자, 기회팔찌 두 개, 세 분. 먼저 차는 친구를 칭찬해주는 약속하는 거예요.
네.
아이들한테. 자, 준비. 가위바위보 아무거나 하세요. 준비. 두 분씩 하세요.
네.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은 뻗 진 사람끼리 만나서 가위바위보 해야죠.
가위바위보.
오케이. 또.
가위바위보. 졌다.
오케이, 남았죠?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네, 또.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예, 저도 갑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겼다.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번만 이기면 끝나네. 두 번만 이기면 끝나네.
이게 졸업, 졸업.
일 점, 일 점.
네, 또 하세요. 네.
두 번, 두 번.
두 개.
네.
졸업. 세 명 졸업.
한 번 더. 끝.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그럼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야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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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 사람 친구 나오고 또 저는 또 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은 두 개를 목표로 줬지만 이 개수를 네 개나 다섯 개 주면 아이들 운동량이 늘어나겠죠. 이 거리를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아이들 뛰는 양은 늘어납니다. 자, 홈런 가위바위보였습니다.